오늘도 캐나다 사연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빨간 배지 땡땡땡. 아, 그리고 이름은 얘기 안 해주시기를 바라기 때문에 일 년이 넘으신 땡땡땡이십니다. 감사합니다. 나이도 육십 세 된 것만 말씀드리고요. 오십칠 세까지 열심히 일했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열심히 운동하고 지금은 저처럼 놀고 있다고 합니다. 살짝 놀면서 뭐 저는 예, 공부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막 준비도 있고요. 여행 갈 스케줄 잡고 뭐 여기 다니고 저기 다니고 굉장히 바쁘고 그러면 와중에 또 사람들이 다 만나는 건 아니고요. 미팅이 성사가 되는 분들만 살짝 또 이렇게 만나는 시간을 갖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 열심히 운동하시고 운동 마니아가 되신 것 같습니다. 좋죠. 나이 들어서 운동이 건강 최고입니다. 제발 운동들 하시고요. 놀고 있으시다. 그러나 불과 삼 년 전만 하더라도 주위 친구들과 지인들은 부동산 투자를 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고 행복해하는 모습. 저는 많은 소외감과 현실에 뒤처져 살고 있구나 자책을 하기도 했다. 그런데 일 년 전부터 방미님 티비를 보며 방미님의 안목을 믿고 의지하며 달러를 환전하지 않고 버텨왔다는 말씀입니다. 달러를 이렇게 바꿀 기회가 그래도 여러 번 있었죠. 천사백오십 원, 요번에 천사백 원 기회가 있었는데 저는 천삼백오십 원에서 칠십 원 이때 아, 돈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쯤에 한번 정리를 하는 게 낫지 닥달하지 말고 정리해라. 그러나 오래 가지고 있는 사람, 버티는 사람들이 결국 돈을 벌게 될 것이다. 그렇게 두 가지의 양방된 말씀을 드렸던 기억하고 계시죠, 여러분. 그래서 사일공 선거 이후 요동치는 환율을 보며 우리들의 앞날이 걱정되면서 다시 한번 방미님의 안목, 경제 안목의 놀라움을 금할 수 없었다. 방미님께 자문을 받고 싶습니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첫 번째는 달러 환전 시기. 저는 중국 사업을 정리하고 팔 년 전부터 달러를 아마도 가지고 있으신 것 같습니다. 레이트 평균 천오십 원에. 아, 이분 정말 <laughs> 대박이네. <laughs> 천사백오십 원인데 그러면 사백 원을 벌었다는 얘기인데 일억만 해도 사천만 원을 벌은 거고요. 이억이면 팔천, <laughs> 삼억이면 일억 이천. 하하, 천사백오십 원이면, 천사백오십 원이면 사백, 예, 사 원 차이니까요. 삼억이면 일억 이천을 번 거고요. 오억이면은 무려 <laughs> 사, 오, 이십, 이억을 번, 네, 그런 케이스가 되는 겁니다. 대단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적정 레이트이 이제 궁금하다는 말씀입니다. 솔직하게 저는 투자 목적이 아닌 이런 분들이 원래 돈을 벌으세요. 예? 뭘 이걸 바꿔가지고 막 돈을 몇 천을 만들고 아니면 몇백 아니면 몇 이러다가 이제 쭉쭉쭉쭉, 예, 그 빨리 팔아버리고, 아, 이쯤이면 빨리 뭘 정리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긴 하지만 그냥 아무 생각 목적 없이 쭉 가지고 계신 분들 보면 지금 같은 이런 안 좋은 시기에는 큰 돈을 벌 기회가 많이 오지요. 기다리는 자가 복이 있나니.
그래서 뭐 목적이 없이 안전자산 비중으로 항상 제가 말씀드렸던 포트폴리오 중에 안전자산 중에 달러를 집어넣고 그 달러에 대한 비중을 다른 것보다는 높게 측정을 하고 있어라 한 말 그대로 몇 분 제가 이제 만나봤던 분 중에 해치맘님 보고 계시겠죠. 뉴저지에 계신데 저를 또 보러 엘에이까지도 오시고 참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뭐 시키는 대로 하신 건 아니고 결정도 본인의 예 결정이기 때문에 잘 하셔서 이제 많은 차익을 남겨서 또 집도 파시고 또 거기에 달러를 또 사라 했더니 달러 사고 지금은 따, 집을 살 시기가 아니고 은행에다가 이렇게 돈을 넣어놓고 금리를 많이 받아서 효과를 충분하게 먹고 그다음 부동산 시기가 오면 점진적으로 계속 공부를 하다가 이제 들어가라. 이런 기다림을 지금 갖고 계신 분들이 좀 계시죠. 그런 분들이 지금 꽤 있으십니다. 이분도 그래서 목적 없이 안전자산 비중 포트폴리오 중에 keeping. 그래서 작년 천사백오십 원 한번 있었죠. 올랐지만 막상 그 정도가 되니 원화로 환전하기보다는 원화 가치가 베네수엘라처럼 떨어질 것이 우려되어 원화로 환전이 쉽지 않았죠. 그래서 하지 않고 있었다. 했더니 요번에 또 천사백 원까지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달러를 지금 제압을 해서 외환 보유고가 지금 엄청 줄기도 하고요. 외국계로 지금 떠나가는 여러 재벌 회사들을 비롯해 정보를 드린 그대로 과연 달러가 어떻게 될까 이런 불안한 시기에 그런 것들이 우려는 되죠. 그래서 환전 시기에 대해서 물어보지 마시고요. 벌써 저보다 많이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마음 충분하게 갖고 지금도 팔고 싶으면 파시면 되고요. 천삼백칠십 원을 향해서 오늘 넘어갔나요? 한번 볼까요? 네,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달러는 그렇게 쉽게 빠지기 어렵다. 천삼백오십 원대 밑으로 빠지기 좀 되게 어렵죠. 그래서 이 분위기에서 환전하실 분들은 환전하시는 게 편안하게 환전이 되죠. 더 떨어질까 봐, 어머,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아, 이런 게 아니고 여기서 칠십 원이냐 팔십 원이냐 또는 그냥 육십 원대냐 칠십 원 여기서 편안하게 편안하게 천이백 원대에 사신 분, 천백 원대에 사신 분 편안하게 예, 현찰 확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편안한 시기에 지금 달러를 들여다보고 계신 그, 아, 이게 느긋함 부럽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말씀드린 정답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보다 더 많이 알고 계셔서 에, 뭐 베네수엘라 얘기 나오고 그리스 얘기가 나오고 오늘 이재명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 내용들 그대로 예, 쉽지 않습니다. 이재명과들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laughs> 달러, 달러 좀 소중한 거 느끼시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알아서 지금처럼 천삼백오십 원 위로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는 이렇게 천오십 원에 바꾸신 분들은 알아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보다 더 많이 아시기 때문에. 두 번째, 저는 아들과 딸이 있습니다. 딸이 일 년 전 결혼하여 캐나다에 거주하고 지금 영주권을 받고 취업까지. 아, 박수 쳐드리고 요즘 같은 시대는 최고죠. 글로벌. 굳이 달러가 아니어도 캐나다가 물론 미국 달러보다는 이십 퍼센트가 낮기는 하지만 그래도 캐나다 달러는 안전한 자산 중에 하나이기도 하죠. 세계적인 뭐 돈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그래도 이 캐나다의 호주의 이런 자산들은 굉장히 안전한 나라에 있는 거기 때문에 추천할 만하죠. 그래서 요즘처럼 뒤숭숭한 국내 뒤숭숭하니 달러를 캐나다로 송금하고 저도 영주권을 받을까 고민 중입니다. 저는 대찬성입니다. 네, 캐나다로 송금, 캐나다로 송금. 네, 이렇게 하시는 굳이 요거에서 캐나다로 송금하기보다는 미국으로 예, 어카운트를 트신 후에 달러로 어카운트를 keeping하고요. 캐나다는 좀 높낮이가 좀 심, 심합니다. 그때그때마다 이렇게 상황을 지켜보시면서 저보다 해외, 중국에서 이미 오랜 동안에 위안화를 비롯한 위안화나 달러나 캐, 뭐 캐나다 뭐 이런 돈들이 다 해외에서 돈을 만져본 사람들은 제가 무슨 말 하고 있는지 다 알아듣고 계시죠. 예, 촉이 빠릅니다. 예, 뭘로 어떻게 유로화도 마찬가지. 유로화해서 떼돈을 번 사람이 있고 유로화해서 거지가 된 사람도 많이 봤습니다. 저의 아주 가까운 뉴욕 친구이기도 했고 지인이기도 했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선택이 중요하기도 하지만은 더 많은 돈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바로 송금으로 캐나다보다는 미국으로 간 후에 거기서 킵을 하면서 또 이렇게 캐나다 돈의 흐름을 보면서 결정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왜냐하면 지금은 일 년 동안, 물론 몇 년 동안 높은 금리와 함께 뭐 이제 금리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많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높은 금리와 함께 어수선한 세계의 경제를 봤을 적에는 어느 때 어떻게 조금이라도 더 수익을 남길 수 있는, 창출할 수 있는 것들을 봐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달러 보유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캐나다나 미국이나 같은 동지며 친구며 옛날에는 뭐 거의 미국이었죠. 이제 갈라져서 예, 이렇게 오십 개 주로 만들어지고 캐나다는 떨어뜨렸고요. 그래서 어, 상속세 등 한국은 세금이 너무 높지요. 예, 아주 뭐 꿰뚫고 있습니다. 꿰뚫고 있어요. 예, 오늘도 제가 어, 이렇게 여러 이야기를 많은 어, 사람들하고 이제 하게 됐었는데요. 아, 이게 세금 문제 한국 심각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들 때문에 캐나다의 부동산 투자는 어떨까? 아, 부동산 투자는 지금 아닙니다. 부동산 투자 내려갑니다. 캐나다는 내려갔어요. 많이. 그렇지만은 세금이 외국계 해외에서 온 사람들, 투자자들에게는 tax가 두 번 붙고요. 중국 사람들한테 때문에 이렇게 됐죠. 너무 막무가내로 중국 애들이 캐나다, 호주로 들어오다 보니까 호주하고는 앙숙이 됐고요. 캐나다는 지금 중국 애들 못 들어오게 하려고 다른 나라까지 피해를 지금 입는 경우가 생겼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부동산 투자는 신중을 기해야 되고요. 다운타운의 높은 하이엔드 예, 콘도들이 수익이 전혀 나지 않고요. Tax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렌트에 비교해 투자 비용이 너무 많이 듭니다. 물론 미국보다는 싸다라는 말씀은 드리는데 그게 허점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공부 많이 하셔야 됩니다. 물론 제가 캐나다에 있었던 십몇 년 전에는 다운타운의 two bedroom이 거의 사십만 불밖에 안 했을 시기고 지금 그게 백이십만 불 나가니까요. 그래서 그런 시기가 아니라는 말씀을 또 한번 드리겠습니다. 요 정도 하도록 하지요.